카멘 나오기 전까지만 메이플 할래?
언제부터?
오늘.
얘 아무리 봐도 우리한테 빚지게 해가지고 못 적게 하려는 거야. 지금 얘 방송하면 봐봐.
모카형 유튜브.
루시드를 가서 만약에 내가 몽베를 먹으면은 빚이 반절 탕감이 되는 거지, 맞지? 맞잖아. 나, 나 잘해볼게. <laughs> 내가 지금 롤하다가 지금 뭐라고 있는 거야. 나 가, 간다. <gasps> 나 진짜 오랜만이야. 아, 어떡해? 아니, 최근에 동생이 다시 메이플 복귀하면서 간간히 들어오긴 했었어. 근데 뭔가를 하진 않았었단 말이야?
혹시 이 가해자 겸 채무자가 데카 아웃하면 니트인가요? 그럼 이 사람들 토요일에 퇴근하는 거 아님?
안녕, 달키마. 잡은 듯? 잡음! 들어가자. 제발. 제발!
되겠냐?
달키마, 메이플 할래? 내가 지원해줄게. 달키마, 요새 버닝하는데 혹시 메이플 할래? 나옹이도 어제 메이플 하는 거 봤잖아. 야, 탈키마, 나 이거 심지어 아까 오십사억이었는데 사억은 줄인 거야. 혹시 메이플 할래? 요새 할 게임 없잖아, 솔직히. 그래, 육 차 메이플 육 차 리뷰하자. 요새 로아랑 매난민 많아가지고 메이플 완전 핫하다고.
다단계로 보증 세운다. 고객님 빚을 지셨는데 지원이 가능하십니까? 해, 혀, 한 글자면 되는데 고양이가 혓바닥이 왜 이리 길어.
탈키마 전화받아.
어?
메이플 할래?
아니 왜? 일단 왜? 너도 나한테 한 십억 빌려주고 <laughs> 씨발 이거 빚 탕감 아니지?
<laughs> 아니야, 탈키마, 근데 내가 십억이 없어.
그러면 더 빌리면 되지. 너는 그럼 육십억 되고 나는 십억 되는 거 아니야.
아이, 씨발.
일단은 이거 메이플이 일단 지금 흥하고 있긴 하잖아.
아니, 솔직히 궁금하잖아.
근데 궁금한데 나는 이 게임에 무슨 컨텐츠가 있는지 잘 모르겠거든.
왜 흥하는가.
일단 보스 사냥이 있잖아. 지금 한 것처럼. 그 다음에 나머지가 하나 사냥이잖아. 그거 말고 뭐 있음?
코디도 있긴 해. 아, 솔직히 메이플 하는 사람들 종류가 좀 갈리긴 하는데 코디가 좋아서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함.
사람이 코디를 볼 거면 던파도 있잖아.
그러니까 메이플스러운 코디가 좋은 거지. 약간 이등신 캐릭터.
메이플스러운 코디가.
그런 취향에 맞는 사람이 있더라고.
음, 그 에스디 코디가 이건 좀
아, 나도 없는 줄 알았는데 있더라고.
일단 걱정되는 게 과금을 너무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. 일단 그게 제일 걱정이거든. 메이플하면 이미지가 있잖아. 일단 이게 어느 정도까지 무과금으로 할 수 있음?
지금은 아예 무과금 가능.
내가 말하는 무과금 기준은 한 달에 패키지 한 삼만 원짜리 하나 질러서 할 수 있는 정도.
아니, 지금은 아예 그냥 무과금 가능.
애들이 물음표 하는데?
아니, 진짜로 지금 하이퍼버닝 때문에 무과금 가능함. 탈킴이랑 나랑 얘기하는 무과금의 기준은 내가 지르지 않고도 적정 던전을 돌 수 있냐 그거라서. 나옹이랑 너랑 나랑 셋이서 만약에 파티를 짜. 그래서 한번 보스를 밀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은 들어. 아니면 한 명 더 꼬셔서 사 인 파티를 만들자.
능한이 꼬실까?
내가 그냥 솔직히 로아 터졌잖아.
능한이한테 로아 터졌다는 소리 하지 마.
아, <laughs> 무능한 불러봐, 불러봐.
걔 사냥개 가지고 바로.
능한이 로아하고 있는데?
응한이 그래도 꾸준히 이제는 뺀단 말이야.
무능한 근데 신멸 두 개 팔았다는데?
어제 흑화해가지고 검토 뭐 그거 나올 때마다 신멸 하나씩 <laughs> 팔았어.
<laughs> 아, 그러니까 검토 얘기가 나올 때마다 하나씩 팔아가지고 두 개 판 거구나.
검토, 고려, 불안 이거 세 개.
<laughs> 씨발 존나 웃기네 이 새끼. 능한아, 메이플 할래?
네. 예?
<laughs>
저 지금 하드 상아탑 삼 관문인데요?
알아. 메이플 할래?
어, 니 로아하는 거 알고 전화하는 거야.
저 지금 백이십 명 보고 있는데 제 발언에 <laughs> 백이십 명한테 영향이 갈 수도 있는데요?
<laughs> 로아 버려 논란.
로아 유기.
이제 채팅창에서 그런 얘기 나온다고 막 룽아님 로아 버려요?
이 새끼도 가네. 역시 배, 역시
야 근데 어떻게 씨발 로아가 얼마나 망했으면 사람들이 로아 버려요 이런 말 하나도 안 나오고 로아 접을까 이러고 있네.
아니
<laughs>
약간 내가 했던 말이 있어. 이제. 내가 오늘부터 메이플 시작해서 육 차 전직 찍어도 화면이 안 나온다는 소리네?
아니 그니까
왜냐면은 메이플 하이퍼 버닝은 팔월 삼십일까지니까.
<laughs> 그니까 카멘 나오기 전까지만 메이플 할래?
얘가 그 네 명 모아가지고 한번
사 인 파티 하자.
어.
어 클리어를 해보자 보스를.
나도 제대로 보스를 즐겨본 적이 없거든 메이플 하면서.
아, 리멤버 자숙회야? 이게 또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네.
그니까 너도 메이플 할래?
아 그건 그래.
언제부터?
오늘.
지금 하드 상아탑 중이라니까요.
<laughs> 아니 오늘.
근데 능하라 이 새끼 속지마.
예.
이거 얘 아무리 봐도 우리한테 빚지게 해가지고 못 적게 하려는 거야. 지금 얘 방송하면 봐봐 한번.
아 야가리 조용히 해.
이 새끼 또 뭐 바운, 이 새끼 또 bounty hunt 중임?
야 근데 솔직히 진짜 진심으로 내가 보스 컨텐츠를 제대로 즐겨본 적이 없긴 함 메이플. 근데
얘는 근데 뭐 오자마자 빚 붙어줘.
얘가 따서 갚는다고 빌렸대.
할래?
너 어차피 카멘 나오면 또 대가리 깨져가지고 로아로 돌아갈 거잖아.
맞아. 너 유튜브도 찍을 거 없잖아. 로아 다 터져가지고 컨텐츠도 없는데. 니 로아로 컨텐츠 뽑을 수 있는 거 뭐 있는데 니네 컨텐츠 없잖아.
그거 그건 좀 존나 심한 말인데.
<laughs>
아니거든. 끝나고 엘릭서 깎을 거거든.
야 그래서 너는 컨텐츠 하려고 빚졌냐?
아니 조용히 해.
또 무슨 이 새끼 메이플 하는데도 동물의 숲 하고 있는데 뭔.
야 원더베리 팬 나 아니 원더베리 팬 나와서 좀 돌려봤다고.
아니 패링 캐릭이 있다고?
팔라딘.
이 뭔 개소리야!
아 미하일 미하일 맞아 맞아.
내가 패링을 한다. 좋아, 나 미하일 할래. 괜찮을 것 같은데? 나도 탱커 컨셉 좋아해. 근데 하도 방송하면 사람들이 탱커 컨셉 하면 쫄보 새끼라고 놀려가지고 잘 안 하는 거지.
소심한 직업.
야 그니까 우리 파티가 씨발 비숍의 키네의 미하일이면 능한이 혼자 딜을 다 해야 된다는 소린데.
아 보스 좋다는데?
미하일 딜이 세?
잠깐만, 원래는 니도 해야 된다는데? 니는 왜 빠졌냐 갑자기?
음.
왜 니는 안 하는 걸로 됐지? 지금 이거 잠깐만요.
아 저는 안 해요.
저 키네시스 딜러인지 한번 찾아보고 올게요.
아, 저는 안 해요.
키네시스란 직업이 없는데?
뭐라고? 이 씹년아? <laughs> 너 씨발 뭐라 그랬어 방금.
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뭔가 이거 기계적인 컨셉이다. 약간 얘는 현대 느낌이다.
맞아. 실제로 현대 컨셉이야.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맵이 서울임.
아 그래? 이, 이 세계이냐?
맞아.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키네시스를 주직업으로 <laughs> 삼는 경우는 없어.
아니 뭐 이거 다 로망 찾아 떠나는 거지. 어.
아니 로망 찾는 사람들도 키네 주직업은 안 쓰더라고.
얼마나 개패급 쓰레기길래.
키네시스 별명이 뭔지 알아?
뭔데?
상하차. 아니 키네시스 스킬 중에 몬스터를 내려주는 스킬이 있어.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이제 시급을 주고 키네시스를 고용을 해. 그러면 이제 맵 위에 있는 몬스터들을 키네시스가 장비를 다 빼고 몬스터를 밑으로 내려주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사람은 사냥키만 눌러서 일 층에 있는 몬스터들만 계속 잡고 있으면 돼. 실제로 많이 했던 알바.
그러니까 그 상하차 캐릭터를 가지고 보스를 가겠다 이거지 너는.
맞아.
근데 씨 아까 미아엘 했는데 이거 그렇게 발작을 한 거야?
<laughs>
어, 능한이 hi.
능하. 능하나 진짜 농담 아니고 하루면 하루면 이백삼십 찍어 지금.
능한아, 너 뭐, 너 뭐 키울 거야? 능한아?
봐봐, 능한이 딜러 키운다니까. 내가 얘기했잖아. 야, 능한아 혹시 파티에 딜러 하나여도 괜찮아?
당연하긴 한데. 능한아, 도망가! 씨발, 여기 이제 좆됐어!
<laughs> 야, 지도 미아일 골라놓고 능한이한테 좆된 것 같아.
정확히는 너가 좆된 거 같아.
<laughs>
나는 꽤 재밌을 건데 어 너는 좀 좆된 거 같거든?
오자마자 통나무 들래 미친.
너 없으면 망해. 한 명은 비숍이라고 완전 서포터고 나는 패링충이고 쟤는 아무런 쓸모가 없어.
뭐라 그랬어 너, 씨발.
쟤, 쟤 별명이 상하차 담당이래. 어? 몬스터 아래로 내리는 것밖에 할 거 없는 애라고.
아, 그거 알아?
근데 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랑빵님은 지금 이 사태를 알아?
보스는 안 내려져. 아니?
근데 우리끼리 결정해도 되는 거야?
아, 나오긴 어차피 하면 할 거야.